인간이란 무엇인가? 극한의 인간은 어디까지 가능한가? 오늘 실험을 하고 왔달까요? 여러분, 인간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직 인간에 대해 잘 모르겠습니다.
다.
어째서 인간은 살아야 하는 것인가?
타임은 여자만 보는 줄 알.
어째서 인간은 태어나야 하는 존재인가?
나도 사사사라는 따로 있으니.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나는 왜 태어났는가?
게 성공한
오늘 참 인간으로 태어난 게 후회되는 날이었어요.
뭔 일이 있었길래 그러면 크크크크크.
전 인간이 노력의 동물이라 생각합니다.
살아있는지도 모르는 타비가 왔.
하지만 노력하기 싫은 저 같은 쓰레기 같은 사람도 인간이라 할 수 있을까요?
방제가 아주 좋군요. 교수님, 양남
저는 노력하기 싫습니다. 존나 날먹하고 싶다고요. 세상에서 제일 나태할 수 있고 세상에서 제일 게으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하는 거죠?
타비야, 먹어요. 오늘 대체 뭘 하고 새로 40
세상에서 제일 게을러 빠질 수 있는데 전 인간이 싫습니다.
더 빨더니 드디어.
제가 인간인 것 또한 싫습니다.
내가 이래야 돼서 도대체 뭘 아니야, 넌 인간 아라하시 타비님 상 드실래요?
그만! 그만! 세상은 인간이 있기에 돌아가는 것이겠지요. 저 또한 그중 하나겠지요.
조용히 사실래? 합격.
짐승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 아라하시 타비여, 인간이란 원래 그런 것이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다. 그렇게 신이 되어라 나태시.
한계란 무엇인가? 타비를 극한까지 몰면 뭐라도 나온다는 것을 스텔라이브는 알고 있는 것일까요?
짐승 타비니 말요. 제발 그 안경 좀 돌려 써주세.
세상이 너무 싫어.
오늘 진 타비야 고생만 하덕하나.
세상이 미워. 다리가 부서질 것 같고
오늘도 매우 열심히 살고 왔다고 칭찬해달라는 정타 BC의 야라
배짱이가 되고 싶어. 휴식하고 싶어. 하지만 휴식하고 싶지 않아.
세카이니
시작되는 것이라 눈이 아프니 좀 보여주라.
노력하기 싫어. 하지만 노력하고 싶어. 잘하기 싫어. 잘하고 싶다. 인간은 어쩜 이렇게 이중적인 존재인 걸까요? 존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지만 모두가 날 인정해줬으면 좋겠고 모두가 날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 욕심인 걸까요? 욕심이겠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노력하는 거겠지요.
단체로 회식했니? 왜 이리 고장났냐?
알코올 알러지만 아니었다면 소주 한 병 깠을 겁니다.
누가 이렇게 붙인 거야? 우유.
나는 왜 남들 다 푸는 스트레스를 술로 푸는 스트레스를 알코올 알러지까지 걸려가지고 술로도 못 푸는 걸까요?
타비님 입에서 이슬 냄.
저주받은 몸뚱아리.
너 미성년자야 묻히려나?
오늘 취하고 싶어요.
오늘 관심 달라더니 아직 관심을 덜 받았보구.
방송에 취하고 싶어서 방송 켰어요. 사실 택시 탈 때까지만 해도 아, 존나 힘들다.
그럼 좀 후에 드릴까요?
술까지 마셨으면.
오늘은 쉬어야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 몸은 쉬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왜 내 마음은 방송으로 향하고 있는 거지?
힘들 때 야. 회사 애가 이 새끼가
수색
이것은 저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습기에
이게 다 방송 때문이라 생각해요.
치즈 받으려고 방송.
왜 이렇게 재밌어서? 아니, 이것은 다 정강지 때문.
드디어 미쳤구나.
왜 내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지? 왜 나에게 방송의 꿈을 꾸게 만들었지?
타비에게 향하고 있는 것.
노력하고 싶지 않았는데 노력하게 만든
타비 대신 술 마실라.
여라 이거 1시간 넘.
이게 다 정강지 때문이다. 하지만 정강지를 너무나 사랑해.
단단히 미쳐서 피아 식별이 안.
타비야, 요즘 양판소 불소식에도 이런 비웅신 같은 서사는 안 만들어.
<laughs>
하나의 야랄 뮤지컬 같았.
위로해줘.
너무 자괴감이 요새 선생님 걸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개벌레 같은 생각을 하며 살고 있어요.
일년아 그러니까 이거 받고 힘내. 화이팅. 아비야, 뽕댕이 가슴 만질래? 진짜 미친 것 같.
밖에 나갈 때마다 나 집에 너무 가고 싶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배가 쳐 부른 걸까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보냈다. 감사 인사는
배가 쳐 불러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그것이 바로
배가 쳐 부르긴 했어요. 배달의 민족 존나 잼민이 하고 싶어.
선생님 약작가는 손으로 벅벅벅 쓰다듬어서 그리고 수다며 끓여주고.
책임에서 도망치고 싶어. 책임감 없는 삶을 살고 싶어. 책임 없는 쾌락을 즐기고 싶어.
아비야, 너는 언니잖아.
도파민만 쫓고 싶어.
동생 후배 양보해야지.
그게 죄는 아니잖아.
정타비 넌 어른이다.
그게 죄는 아니잖아. 나도 손가락 쪽쪽 빨면서 뚜따 뚜따 하고 싶어.
팬이라고 하는 건 멘탈이 코스가 미쳤네요.
나 왜 이렇게 까다로운 성격을 가지고 태어난 걸까? 혹시 까다로운 나라서 싫은 것이니?
찍어 가서
알아 그렇게 어크크크 엉앙 앙앙아 아히.
내가 혹시 너희들에게 정이 다 털리게 해버린 것이니? 이런 내 모습이
정신은 이 지경인 걸 보니 술 마셨으면 그래서 소새끼 야발꾸발 이제 보냈다.
싫은 것이니? 우리 뿡댕이 너무나 귀여워.
해결법 좀 알려줘.
우리 뿡댕이 너무나 귀여워.
답은 정해져 있으니 모르면 답해라.
우리 뿡댕이 너무나
유미에게 해봐요 크크.
대답 듣는 사람도 생각해 주셔요.
귀여워. 우리 뿡댕이 너무나 귀여워.